네, 안녕하십니까. 곰도리찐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체인 아빠도 인사드립니다. 네.
네.
제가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 얼마 전에 샀지 우리가.
네, 관리를 한 번도 제가 스스로 못했어요.
어, 그래.
맨날 그 형이 해주는 것만 내가 계속 쏘고 막 이러니까 이제 관리하는 법을 좀 제대로 알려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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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관리하는 방법하고 oiling하는 방법, 그리고 분해 조립하면서 뭐 주의사항이라든가 파손될 수 있는 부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내가 좀 설명해 줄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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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제가
분해할 때는 먼저 슬라이드 여기 탄창을 항상 제거해야 돼.
탄창, 네, 탄창 제거.
탄창을 제거하고 잠깐 여기 잠깐 옆으로 치우고, 요거 아니 이거 이제 슬라이드 스토퍼라고 하거든.
네, 아, 네.
자, 요거를 그래, 이걸 빼고, 자, 이렇게 해서 상부하고 하부하고 분해를 하는 거야.
한번 해봤습니다. 옛날에 처음 샀을 때. 음,
자, 보면은 좀 여기 좀 oiling이 좀 돼 있긴 한데, 자, 우선 요거는 이제 recoil spring.
Recoil spring.
이거는 이제 recoil spring bushing.
네,
이거를 그래서 이 튀어나오니까 조심해. 자, 그 다음에 이제 out barrel 같은 거.
네.
이제 out barrel 칼라 파츠가 이거는 다행이다. 이거 칼라 파츠 어떤 거는 칼라 파츠를 떼야지만 분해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우선은 됐어. 네, 아웃 배럴하고 이너 배럴 이렇게 빼는 거야.
아,
자, oiling을 할 때는 <clears throat> 가장 먼저 이걸 로딩 노즐이라고 해.
네, 네. 로딩 노즐.
요 안에 로딩 노즐 안에 이렇게 좀 조금 이렇게 하면 이거 보이지? 요거 요게 굳으면 안 돼.
네.
이 고무로 돼 있는 이게 굳으면 안, 살짝만 뿌려줘.
아, 그 사이에다가 넣어주는 거구나.
이거는 살짝만 이렇게 뿌려줘. 너무 많이 뿌리면 안 돼. 살짝만 이렇게 뿌려주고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움직여주고.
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 부분 있지. 여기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이잖아. 이렇게 슬라이드가.
네, 네,
그치? 그러면은 이게 나중에는 이런 부분이 마모가 될 수가 있단 말이야.
네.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여기 사이사이 여기 지금 홈이 보이지? 살짝씩만 뿌려주면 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이 부분도 이렇게 뿌려주고.
음. 거기는 마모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계속 쓰면.
그치. 마찰에 의해서 이제 마모가 될 수가 있으니까 요것도 마찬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고, 요것도 이렇게 뿌려주면 되고.
마찰에 의해서. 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가급적이면 너무 많이 뿌리지 마. 여기 내부, 여기 안에 shear 부품이 있는 곳인데, 여기서 살짝 shear가 마모되면은 나중에 하이카파가 이제 shear 부분이 잘 마모되거든.
네, 네. 어,
그러면 나중에 고장났으니까 이 부분도 살짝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여기 이 부분에도 살짝 이렇게 뿌려주면 되고.
씌워보고.
그리고 기름이 오일이 지금 몇 가지는 준비했는데 아무거나 써도 상관없어.
네.
근데 이제 요런 거는 이제 사용하다 보면 기름이 흘러내릴 수가 있어. 근데 이제 어떤 분들은 이거를 많이 좀 추천을 해주더라고. Super Lube.
Super Lube.
Super Lube. 뭐 이렇게 실리콘 뭐 이렇게 써있네.
네.
이것도 좋은데 이걸로 사용해도 되고.
네.
그리고 이제 요거는 뭐냐면은 구리스거든, 물구리스.
네.
이거는 어디다 하냐면은 요 부분, 여기 프레임 위쪽에. 왜냐면은 슬라이드하고 요쪽 부분하고 마찰이 일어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네.
옆은 괜찮은데. 그럼 요 부분도 살짝, 아니면은 요걸 써도 돼. 요거. 요거는 이제 흘러내리지 않는 건데, 이렇게 해서 연고 짜듯이 살짝만 이렇게.
그리스 같은 거예요?
비슷한 거야. 그래서 살살 이렇게 발라주면 돼. 이렇게. 요런 부위, 요 부위, 이런데.
네.
자, 그럼 어느 정도 됐으면 이제 다시 결합을 해야겠지. 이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다시 이제 조립이 됐고. 아, 그리고 내가 깜빡이고 이너 배럴 청소하는 방법을 안 알려줬네. 이너 배럴도 이제 청소를 해주면 좋은데 다른 권총으로 한번 보여줄게.
네.
이렇게 빠지면 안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아니면 이렇게 분해를 해도 되고, 해도 되는데 나는 지금 저 뭐죠?
네.
이거 떨어져 나가면 안 되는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우리 군대 있을 때 많이 해봤지.
네, 네.
그것처럼 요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려 살살살 돌려서, 너무 세게 하지 마. 안에 있는 흡입 고무가 손상될 수 있으니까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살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청소를 해주면 돼요.
네.
하다 보면은 이렇게 검정색, 지금 어이구, 그래도 이렇게 이제 때가 나온다고.
네.
여기에 청소를 해줘야지만, 자주 청소를 해주면 좋아. 그래서 이제 총알이 이제 집탄율이 좋아지겠지.
맞아.
안에
옛날에도 쏘고 나면 항상 청소했잖아요.
그러니까 때가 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청소를 해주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주의사항 하나 또 알려줄게. 이제 대부분의 총들은 이거 플라스틱 재질, 이렇게 이거는 일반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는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이제 스틸 제품, 스틸로 된 제품이 있어.
네.
그거는 특히 여름철에 관리를 잘 해줘야 되는데. 자, 이번에는 이제 스틸로 된 제품을 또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줄게.
아, 네. 스틸, 메탈이랑 스틸이랑 같은 거 달라요?
달라. 자, 이걸 알루미늄으로 된 거는 자석이 안 붙는다고. 그지?
아, 알루미늄은 안 붙어.
안 붙어. 자, 그런데 스틸로 된 제품은 이렇게 딱 붙지.
와, 더 무겁고.
더 무겁고.
그러면 이게 스틸이 더 비싸요?
비싸지.
아,
자, 이거는 이 총은 글락 19 Gen 3 영화 아저씨에서 나온 거야.
네.
요거.
네.
요거를 동시에 내려줘. 이렇게 내려줘.
네.
그리고 얘를 밀어줘.
아, 왼쪽 오른쪽 동시에 내려주고 밀어주는구나.
그리고
여기 왼쪽 오른쪽.
그리고 슬라이드를 뒤에서 밀어준 다음에 이렇게 빠지겠지.
네.
자, 스틸 제품 같은 경우는 여름에 녹이 잘 슬어.
네. 비 맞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그렇지. 물기 가급적이면 습한 데다가는 보관을 안 하는 게 좋아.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이제 아웃 배럴하고 이너 배럴 분해해주고. 자, 내가 한번 며칠 전에 oiling을 했는데 한번 닦아볼까? 얼만큼 더러워졌나?
네.
이 스틸이? 다행히 크게 더럽진 않네.
예전에 그 군대에서
이거 검게 묻지.
그러네.
이게 때가, 이 원래는 녹으면 이게 약간 브라운 색상의 그 막 때가 막 보여.
김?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걸로 써도 되고, 이건 이제 마루이 오일인데, 이거 대중적으로 많이 쓰는 건데 가격이 좀 비싸.
네, 마루이 오일 일본 거.
그래서 이제 이것도 괜찮아요. 가격 저렴하면서 이 제품 회사 이름 같은 루브라고 써 있는 거 있지.
네.
이것도 좋아, 괜찮아.
아까 얘기한 저거는
비슷한, 얘는 약간 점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약간 끈적, 이렇게 흘러내리지는 않아.
다, 다 용도는 다 똑같네요.
비슷한데, 그러니까 사람마다 나는 좀 흘러내리는 것보다는 좀 점성이 있어서 좀 이렇게 좀, 아니, 그래?
저도 점성 있는 건 별로.
그래서 뭐 요걸 써도 되고, 근데 난 주로 요걸 많이 쓰거든. 그래서 이렇게 여기 마찬가지야. 이거 똑같이 뭐 여기다 이렇게 oiling을 해주면 되고, 이렇게.
점성 있는 게 좀 더 오래 가나?
아니, 좀 그런 거 같기도 해.
어,
왜냐면은 요런 거는 이제 나중에 흘러내리기 때문에 자주 닦아줘야 돼.
청소요. 아, 네네.
그러니까 oiling 하고 나서. 그리고 특히 이제 여름철에 또 요 부분, 글락은 요 부분이 해머라고 하거든. 이 부분이 파손이 잘 돼.
네. 음, 네.
고압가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그래서 이게 따로 또 부품 판매를 해. 스틸로 된 제품. 얘는 스틸이 아니야.
네.
그런데 나중에 이거 파손되면은 따로 부품을 구매를 해야 돼.
네.
여기 락커라고 하나? 요 부분도 파손되고 안에 있는 스프링도 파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관리를 잘 해줘야 돼.
음,
그러니까 웬만해서 여름에는 강한 가스는 좀 안 쓰는 거를 권장해주고 싶어.
아, 네. 아, 음,
만약에 여기가 스틸로 돼 있다, 전부 스틸로 돼 있다 하면은 상관이 없어. 근데 이렇게 막 슬라이드는 스틸인데 안쪽은 아연 합금으로 일반 뭐 이런 메탈 재질로 돼 있다 하면은 가급적이면 좀 주의해서 쓰고, 또 요런 부분도 여기에다가도 자, oiling을 살짝만 여기 안에 들어가지 않게끔 조심해야 돼.
네. 네. 아, 음. 그러니까 강한 가스를 쓰면 이게 더 충격이 더 세지는구나.
그치.
네, 그래서
그만큼, 그치. 나중에 충격이 누적되면은 파손될 수 있으니까 요런 부분 조심해야 돼.
네, 음,
그래서 여름철에는 가스를 이제 지금 여기 보면은 세 가지가 준비돼 있잖아.
네,
얘가 약한 거야. 제일 약한 거. 일반 압력이 좀 낮아.
네, 네, 네. 음.
그리고 야, 너 니 총 플라스틱 계열의 총은 요걸 써야 돼. 요런 플라스틱 재질은 업가스.
아, 플라스틱 재질은 이 가스를 쓰는구나. 네.
그리고 물론 요것도 가능한데 약간 높아. 얘는 9kg.
저는 플라스틱인데 이거를 샀어요.
얘, 이것도 써도 돼. 여기 보면은 자, Green Gas Light Power라고 돼 있지.
네. 좀 가벼운.
이거는 9kg. 그러니까 압력이 얘보다 한 1, 1, 한 얘가 8인가 그래. 얘가 한 단계 좀 높은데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어.
네, 네. 음,
여름철에 충분히 이걸 해도 괜찮아. 여름철엔.
네, 네,
그리고 메탈 재질 제품도 사용해도 괜찮더라.
네,
왜냐면은 여름에는 기온이 25도 이상 바깥 온도가 높으면은
네.
괜찮아.
메탈까지 괜찮네요.
요런 가스 써도. 근데 요거를 사용할 때는 좀 주의해야 할 점이 뭐냐면은 풀로 채우기보다는 얘를 그린가스 12kg 벌써 숫자가 높지?
그린가스, 12. 네, 네,
얘가 압력이 높다는 거야. 그래서 얘를 사용할 때는 그냥 풀로 그린가스를 넣지 말고 얘를 먼저 약한 가스를 약 한 4초간 한번 하나 둘 셋 넷 넣고 얘는 한 2초간만 넣어도 돼.
네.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사용하면 돼. 그러면 좀 더 안전하게.
보통 가스를 넣을 때 6초 정도 넣잖아요. 그렇죠?
6초에서 한 뭐 7초 정도.
네.
자, 이건 뭐 한번 결합을 해보자고. 다시. 뭐 이거 마찬가지 요것도 여기 이 부분도 항상 닦아주고, 그래서 닦아주고.
역순으로 그냥 닦아주고. 음,
예, 글락은 좀 쉬워. 그래서 초보자들한테 자주 추천을 해주는 총이야.
음. 아, 탐난다. 아저씨 총이라서.
자, 이렇게 해서 놓고, 요거는 이제 recoil spring.
아, 씨.
Recoil spring. 이거 넣는 게 간단해, 이거. 그리고 요 부분도 여기 recoil spring도 지금 여기 oiling이 좀 되는데 여기도 살짝 뿌려주면 좋아.
네.
이렇게 뿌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결합은 쉬워요. 어렵지 않고.
뭐 저절로 올라오잖아. 그지?
아까는 이제 양쪽으로 내려줬지만 지금은 그냥 네, 조작하면 되네.
그렇지. 자, 칼라 파츠가 떨어지면 안 돼요. 항상 이렇게 꽂아줘야 돼요.
네.
자, 이렇게 항상 일단 본드를 한번 붙이면 되고.
네.
자, 우리 이제 총을 어느 정도, 자, 우리가 이제 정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으니까,
실전으로 내가 리뷰를 해볼까?
그래 한번 너 한번 네 총을 가지고 한번 너가 한번 분해하는 거를 간단하게 한번 이제 본인이 한번 스스로 해야 되니까 한번 해봐.
네. 스터디를 좀. 알겠습니다.
네.
아, 자, 형님, 그리고 파손된 거 형 그 쓰시다가 뭐 압력대 가스 때문에 이제 파손되고 이런 것도, 예, 그런 제품들이 있죠.
그래, 그래, 그래. 내가 설명해 줄게.
형도 쓰다가 망가진 적이 있죠.
그럼, 그것 때문에 그것도 한번 꼭 설명해 주고 싶었어.
왜 망가졌는지.
사람들한테.
어,
자, 이 제품은 SIC USP라는 제품이야.
네,
얘는 이제 마루이 USP라는 제품인데, 지금 상부는 내가 집에다 놓고 하부, 그럼 어디가 파손되냐면, 이 마루이 제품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좀 정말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마루이 제품이 그러니까 제품 모델에 따라서 다른데, 이 설계가 다른, 구조가 다르니까 각각 이제 제품마다.
네, 네, 네.
근데 얘가 유독 이 부분이 약해.
음.
요 방아쇠 지금 이 부러진 거 보이지?
아, 좀 안 보여요. 다시. 아,
요 부러졌잖아요. 요.
네, 네.
자, 이렇게 지금 부러졌어.
음,
작동이 안 되는 거야. 자, 근데 왜 이게 부러졌느냐?
음.
이거 처음에 샀을 때 플라스틱 재질이었는데 슬라이드를 내가 메탈로 교체를 하고, 요것도 쓰고 요것도 겸용해서 같이 썼어.
네. 12짜리랑 9짜리. 네,
왜냐면은 이 마루이 USP, 마루이 권총 중에서 되게 반동이 되게 좋아.
네. 음,
그래서 나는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뭐 나는 그때 나도 초보 때 이 메탈로 장착했으니까 요 부분만 깨지는 줄 알고 착각하고 그냥 마음껏 썼단 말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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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막 아무 막 했는데, 특히 요 마루이 제품, 요게 아까 조금 전에 보여준 거지, 요 부분이 깨져가지고.
네.
근데 더 기가 막힌 거는 이 트리거 부품을 구하기가 어려워 지금.
음,
그래가지고 지금 이걸 어쩔 수 없이 이제 타사 제품을 따로 또 구매를 한 거야.
아,
자, 그래서 나중에 또 어디가 또 파손이 됐냐, 이 압력을 너무 무리하게, 특히 니 총도 여기 슬라이드 부분을 메탈로 교체를 할 수가 있단 말이야.
네, 네, 네.
근데 무리하게 요 가스를 사용하게 되면은,
음.
이제 아까 내부에 있는 이제 부품들이 손상이 돼 있는데,
메탈은 11을 써요? 안 쓰잖아요.
근데
아,
겨울철에 좀 어쩔 수 없이 써야 돼.
네, 네.
예, 왜냐면 요런 가스는 작동이 잘 안 돼요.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USP 같은 경우는 요것도 잘 고장내.
음.
요거 이 트리거 바라고 해.
음.
요것도 잘 고장나고.
음.
그래서 이 마루이 제품 특히 이 반동이 센 제품일수록 아무리 스틸 제품으로 내가 슬라이드로 교체를 했다고 해도 내부에 충격이 고스란히 전달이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안에 있는 아연 재질, 약한 재질로 된 거는 가급적이면은 요 가스는 안 쓰는 거를 난 추천해주고 요거 쓰지 않도록.
음. 네. 음. 네. 네.
근데 그런 경우도 있고 또, 야, 이 제품은 뭐 이 칼라파 이건 뭐 왜, 자, 이거는 이 분해하는 것도 골 때리는 총이야.
고장을 많이 내셨네.
이게 APS XTP라는 총이야.
네.
이거 한때 이게 내가 이 총을 왜 샀냐면은 이건 분해하는 만큼 요거 핀을 누르고 좀 대중적인 총은 아니야 사실.
음. 음.
아웃 배럴이 없어. 뭐 칼라 파츠고 뭐고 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여기 안에 있는 내부 부품들은 되게 튼튼하게 돼 있거든. 이 총 처음 나왔을 때 되게 화제였었어.
네.
막 물에다 담그기도 하고 막 극한의 환경에서 막 격발했던 총이었어.
어.
그때 막 집어 던지고 막 파손 안 된다.
네.
근데 나는 그 영상을 보고 이 총을 구매를 한 다음에 요거 12kg지.
네.
그 다음 단계 14kg짜리를 화이트 가스를 막 썼어.
네. 헐.
어떻게 되니까 여기 이건 당연히 요 아웃 배럴 있지.
아.
아웃 배럴.
네. 네.
아, 요거 아웃 배럴이라고 하거든.
네. 네.
요게 갑자기 쏘다가 팍 하고 깨져버렸어. 터져버렸어. 아웃 배럴. 철인데도 메탈인데 부러져 버렸어.
아.
그거 아무튼 큰일 날 뻔했어. 이거 부러지다가 안에 있는 부품이 파편이 내 얼굴 팍 튄 거야.
음.
만약에 이거 보호 안경 같은 거 안 썼으면 내 눈 실명될 뻔했어 진짜로.
아.
그래서 여름철에는 정말 이 파워가스가 가급적이면은 너무 정말 쓰고 싶다.
네.
정말 내부에 있는 파손될 우려가 된 부품들 싹 다 교체하라 하고 나서 써야 돼.
아. 이제 쓰면 안 되겠다, 나는.
아니 가급적이면은 좀, 니 거는 쓰면 안 되지.
어.
<laughs> 너 이거 플라스틱이잖아. 이거 쓰면은 이거 완전 반갈죽 돼. 이거 작살나 이거 다.
아.
그러니까 이제 요 가스 정도까지는 사용해도 된다. 아니면 요거 일반 가스, 요 약한 거.
네. 네.
이 플라스틱은 정말 조심해야 돼.
가끔씩 이렇게 좀 열어보고 해야겠다, 총을.
자, 인경아, 이제 한번 이제 형이 가르쳐준 대로 한번 너가 간단하게 한번 정비 한번 해볼까?
그러면, 네. 음. 알겠습니다.
자, 알려준 대로.
한번.
자, 먼저 처음에 뭐부터 하라고 그랬지?
탄창 제거.
그렇지. 탄창 제거하고,
어렵지 않죠, 뭐. 그리고 여기 구멍에 맞춰서, 네, 여기 딱 그,
그래. 그래. 슬라이드 스토퍼. 반대쪽도 보여줘야지. 반대쪽 요 부분을 핀을 좀 눌러주면 좋겠지. 자, 그러면 여기 살짝,
네, 이 구멍 위아래가 딱 교체가 될 때, 그때 이제 눌러갖고, 잠시만요.
그래. 해서 살짝, 그래. 눌러서.
빠졌어? 빠졌네.
네.
자, 그리고 슬라이드는 앞으로 전진. 그렇지.
앞으로 전진.
그렇지.
아.
자, 그래서 그래, oiling.
그리고 이제 요거 이제 oiling 해주고.
여기 이제 아까 마찰 부위 어디 어디 처음. 그리고 요거는 네가 나중에 이 부분 홈하고 요거랑 recoil 스프링.
네. 이건 이제 여기 이렇게 눌러갖고.
그렇지, 그렇지.
네.
조심해서 스프링 튀어나오지 않도록 그렇지.
이렇게 해서 빼주고.
빼면 되고.
네.
그리고 여기 안에 로징 노즐도 이렇게 좀 밑으로 당겨서 안에 살짝만 뿌려주면 돼.
뿌릴까요?
살짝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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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주의할 점은 요 구멍에 넣으면 안 돼. 요 구멍에 기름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돼. 막고 해야 된다고.
네.
그리고 뭐 요런 데 한 번씩 요, 그렇지. 그래. 그 사이사이, 슬라이드 사이사이에 뿌려주면 되고. 그렇지. 그리고 이제 하부에도 oiling을 해주면 좋지.
여기?
위에다 해줘도 되고, 여기 사이, 여기 옆에. 그치, 옆에. 그치, 그치.
네.
반대쪽도. 그렇지. 그리고 여기 shear 부분도 살짝.
네.
네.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저도 이거 한번 해보면 안 돼요?
뭐 총열 닦기, 그래, 그래, 그래.
총열 닦기. 휴지로.
휴지로. 그렇지. 한 번씩 닦아주면 좋고. 너무 깊숙이 넣지 말고, 살살 돌려서 한 번씩 닦아주면 돼요.
더러워.
<laughs> 역순으로.
되고 이렇게 하고 이거 꽂고,
그렇지.
여기 맞춘 다음에
그렇지.
됐다.
오, 그렇지. 한 번씩 그 오일이 잘 이제 사이사이 이게 잘 일어날 때, 그렇지.
살아있네.
한 번씩 이렇게 당겨줘. 위아래로 한 번씩 당겨주고. <laughs> 멋있는데? 자, 이제 정비를 다 해봤으니까, 자, 우리 간단하게 위에 가서 한번 격발 테스트 한번 해보, 한번 글락도 한번 쏴보고, 자, 올라갑시다.
네. 아까 그 글록으로도 한번 할게요, 형. 네. 네.
야, 인경아, 야, oiling도 했겠다. 한번 우리 격발 테스트도 한번 해봐야겠지? 자, 준비됐습니까? 한번 쏴봐. 와우, 반동 어때?
세다, 써, 진짜.
스틸이라서 확실히 세지? 와우.
됐어? 야, 슬라이드 스타까지 잘 됐어? 야, 한번, 야, 표적지 한번 보자.
좋다.
야, 잘 나왔는데, 그래도?
그래도 뭐, 야.
야, 가운데 딱 들어갔다. 민경아, 이거 나중에 또 리뷰 할 건데, 요번에 새로 산 총이야.
이거 뭐예요, 형? 또 샀어?
<laughs> MMP9, VFC MMP9.
<laughs>
한번 쏴봐. 이것도 반동 죽여줘. 한번 장전해보고.
이거 메탈이에요?
메탈이야. 자, 한번 쏴보시오. 와우, 반동 세지? 와. 오, 슬라이드 스타까지. 와, 한번 볼까?
세다.
세냐?
아이고.
뭐야, 산탄총 쏜 거야?
센 만큼 <laughs> 다채롭네.
어? 어? 아, 원래 시합 계획이 없었는데 그래도 한번 꺼낸 김에.
예. 그리고 이거 정비했으니까 한번 쏴야 되고, 내기를 안 할 순 없지, 또.
알았어.
내기는 우리가 또 쏘죠.
그러니까.
어디 쏠까요?
요 정도만 딱 적당할 것 같은데?
딱 여기.
자, 오, 좋은데. 오, 진짜?
18발 쐈어요, 형. 형도 18발.
한번 보자.
아이고.
아, 야. 야, 아까부터 산탄총이야, 이거.
아.
야, 이제 세미 아빠.
네, 오케이. 자, 이제 곰도리찐 형 차례. 오케이.
표적지, 일단 크기는 작은
표적지를 좀 더 작게 했습니다. 오늘 나한테 어드밴티지를 준다고 하는데,
고수는 표적지의 크기를 탓하지 않는다.
해보시죠, 한번.
시작.
보자, 보자, 보자. 18발 쏘세요, 형. 오케이. 뭐야?
아, 그래도
야, 이거
좀 핫한 났네, 형. 그래도
내가 졌구나. 봐준 거야. 제자리를 이어서 뭐해?
비교해보자.
자, 표적지 한번 봅시다.
아, 네. 나 저 검은색이 많이 갔는데 이제 형은
핫탄 났네.
형 너무 핫한 났어. 그냥 내가 이긴 걸로 해요. 형 좀 오랜만에 좀 맛있는 거 좀 사줘, 형이.
<laughs> 알았어.
<laughs>
에, 봐준 거야. 어떻게 제자를 맨날 이어 먹으려고.
근데 형님 이거 봐, 검은색 넷, 다섯, 여섯, 한 6발 들어갔어 나는.
그래. 그치? 어, 어, 난 몇 발 더.
형 2발.
어, <laughs> 알았어.
재밌었어요, 형.
응. 응.
아, 이거 뭐죠? 가스 2번 넣었는데 가스 빼야 돼요?
아, 가스는 너무 꽉 채우지 말고, 가스는 한 소량 한 2초 정도만.
뺄 때 이거 누르고 빼나?
근데 하면 안 돼. 이거 너무 하면, 이거 잘못하면 요거 있지. 이게 잘못하면 고장 날 수도 빠져나와. 다쳐, 잘못하면.
어떻게 빼요, 그럼?
그냥 이거, 그냥 격발 그냥 해놓고 하고, 그냥 가스가 자연스럽게 격발하면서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하고, 억지로 너무 빼지 말고, 그리고 보관할 때는 한 약간 한 2초간 가스를 좀 주입을 해서 보관해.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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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꽉 채우지는 말고.
아, 아예 가스를 빼고 보관하는 줄 알았네.
그러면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가스를 너무 비어있는 상태에서 탄창이 오래 있으면 안에서 삭어.
알겠습니다. 네.